그리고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게 생밤. 밤을 안 익히고 그냥 생밤채로 먹는 게 있거든요. 오독오독하니? 그게 진짜 맛있어. 어렸을 때도 좋아했어. 생밤. 틀딱이네? 너 나가. 너 나가. 너 그거 지금 20살, 응? 그 사람한테 하면 모르겠지만 나 이제 20대 중반이라 나 살짝 예민해요. 너 나가. 너 나가. 너. <laughs> 너. 아니, 요즘 애들은 이런 거 모르나? 아니, 어렸을 때 이런 거 물면서 동네 애들이랑 지푸라기 들고 뛰어다니는 거 국룰 아니야?
생대추도 맛있는데.
대추 맛있지. 와, 진짜 몰라? 애들? 와, 레전드다. 어떻게 이걸 모르지? 진짜 레전드다.